예수님, 요즘 알아차림을 일상에서 열심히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알아차리는 과정에 제가 말을 할 때 마음의 원인을 대상에게서 찾는 어떤 말 습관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당신이 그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느낀다. 당신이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 거다. 라는 식의 어떤 인식 습관과 말의 습관이었는데요. 근데 이게 접촉이라는 조건을 통해서 마음이 일어나는 과정을 찬찬히 살펴보면 그 대상이 어떤 특정 행동을 할 때 그렇게 화를 내든 기뻐하든 그렇게 반응을 하는 저의 어떤 습관이나 패턴 같은 게 있을 뿐이고, 또 그 습관들이 형성된 조건들을 한번 훑어보면 결국 무상함에 대한 이해가 없이 나라는 인식을 통해서 계속 현상을 이해하고 거머쥐었던 그런 어리석음 때문인 건데, 연기적인 조건에서 오온으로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습관이 배어있지 않다 보니까 어떤 어리석음을 기반해서 형성이 된 말과 행동의 습관들이 생각보다 많이 배어있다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됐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관찰을 하면서 생각보다 어리석음을 기반으로 형성된 어떤 말이나 마음이나 몸의 습관 같은 것들이 좀 고질적으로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를 좀 알게 됐는데, 이렇게 고질적인 어떤 습관 같은 것들은 어떻게 좀 더 깊이 알아차리고 좀 더 통찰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해 나가다 보면 오랜 세월 동안 반복되어 온 그런 말의 습관, 어떤 사고 습관, 행동 습관 이런 것들이 쉽게 잘 바뀌지는 않거든요. 그런 것들은 어찌 보면은 물속에 있는 고기가, 그 물고기가 자기가 물이 있다는 걸 모르고 우리가 이렇게 공기 속에서 살아가지만 공기가 있다는 걸 자각하기 어렵잖아요. 항상 같이 있는 것은 스스로 자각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오랜 세월 동안 익혀온 습관 같은 경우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제 이게 배어 있는 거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가 그런 문제를 자각하는 것까지가 조금 어려워요. 이게 소위 말하는 우리가 전문 용어로 말하면 잠재 성향 같은 건데, 이런 잠재 성향 같은 경우는 금방 잘 드러나는 게 아니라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이제 현상을 이렇게 관찰하고 그거를 알아차리면서 그걸 변화시켜 나가다 보면 이런 그 현상들이 일어나는 그 뿌리에는 이런 어리석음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구나. 내가 과거에 익혀온 안 좋은 습관들이 현재 일어나는 어떤 현상에 계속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이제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예를 들자면 아까 이제 질문자가 이야기했듯이 어떤 일이 생기면 그거를 밖에서 원인을 찾는다거나 남 탓을 한다거나, 물론 이제 이게 타인의 잘못도 분명히 있지만 타인의 잘못과 또 자기가 거기에 또 반응하는 방식의 잘못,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거거든요. 어떤 대상 또는 타인의 조건에 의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떤 대상과 그 대상에 반응하는 내 마음의 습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따로 분리해서 내 문제는 내 문제로 생각하고 바깥의 조건의 문제는 조건의 문제로 보고, 그 중에서도 수행자라면 더 이제 우리가 근원적으로 일단 타인의 그런 문제도 파악하지만, 아, 내가 이 반응하는 방식이 너무 과거의 습관대로 타인을 탓한다거나 바깥에서 원인을 찾거나 그러니까 대상에서 원인을 찾거나 이렇다는 것을 인지하고 먼저 자기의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면서 또 타인의 그 바깥의 문제도 인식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수행적으로 상당히 큰 이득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바깥 대상이나 타인에 대해서 그 결점을 찾거나 그 사람의 문제로 자꾸 돌리다 보면 결국은 자기 변화를 이끌어가기보다 남 탓을 하게 되고 대상 탓을 하게 되는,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첫째는 이제 우리가 어떤 상황을 파악할 때 내가 이 대상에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고 있는가, 마음이, 그거를 이제 드러나는 그 현상을 통해서 이 밑뿌리에서 우리 마음에서 계속 이거를 이제 불러일으키는 뿌리로서 그런 마음이 일어나도록 하는 그 부분을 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질문자도 뭐 이제, 아, 내가 대상 탓을 하고 바깥에 탓을 하는 거를 그런 마음의 습관이 있구나 하는 걸 발견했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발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대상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반응하는 방식이 이렇구나. 어떤 내 마음에 있는 그런 번뇌 또는 내 마음의 습관보다는 그 대상의 문제에서, 대상에서 뭔가 문제를 찾으려 하는 게 있구나. 이런 거를 스스로가 자각하게 되면 대상에 대해서 문제는 뭐 그렇다 치고 내 마음에서 이 대상과 반응하는 이 방식이 오랫동안 이어져 온 내 습관, 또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나의 인식, 이런 것들이 뿌리 깊게 박혀 있다는 걸 알면 그때부터는 변화가 가능하거든요. 아, 내가 이 반응하는 방식에 있어서 약간의 문제가 있구나.
나 자신의 일단은 내가 대상과 반응을 할 때 내 마음에서 그런 어리석음이나 내 거를 고집하는 집착이나 이런 것이 있는지 이런 걸 살피는 게 수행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대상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말이나 행동을 보고, 아, 내 마음속에 이거의 원인을 찾다 보면 내 마음에서 이렇게 그런 현상을 바라볼 때 대상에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의 습관이 있다. 내 마음에 어떤 버릇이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이해하면은 여기서 이제 자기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 이게 내가 나 자신의 어떤 마음을 일단 먼저 정화하고 대상을 또 보고, 내 문제는 내 문제로 인식하고 타인의 문제는 타인의 문제로 인식하지 못하고 타인에서만 찾았구나. 내 마음에서 이제 이런 대상과 대응하는 이 방식을 이런 데서 약간 문제가 있구나 하는 거를 이해하면은 그때는 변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스님, 그러면 저희가 말이라는 게 마음을 표현하는 어떤 언어적인 수단인 건데 습관적인 말 같은 것들은 그런 상황이 됐을 때에는 좀 어떤 생각을 크게 거치지 않고 좀 자동반사적으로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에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조금 더 세밀하게 알아차림을 통해서 자기의 언행을 좀 돌이켜 볼 수 있는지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제일 중요한 수단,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말이라는 건 자기 생각의 발현이잖아요. 그죠? 내가 생각하는 거가 언어로 표현돼서 나오는 건데, 그런 생각을 할 때 감정이 우선돼서 그냥 튀어나온단 말이죠. 좀 기분이 나쁘면 그냥 화가 나는 말로 나오고, 좀 마음에 들면 또 좋은 말이 나오고, 이런 게 이제 자기 감정이 많이 의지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대체로 그거는 이제 자기 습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해오던 방식을 그대로 이제 말이 튀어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필터를 거치지 않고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말이라는 게 실수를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적어도 이제 수행자라면 그 말하기 전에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그 의도 있잖아요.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자기 마음 상태를 한번 알아차리고 이제 말을 하는, 자기 의도를 한번 알아차리려고, 그러니까 이걸 먼저 선행하고 나서 말을 하는. 그러면 이게 한 번에 멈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걸러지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마음을 보거나 의도를 보면, 아, 내가 지금 화로서 지금 반응하는 거구나 라고 알면 그거를 잠깐 멈춰서, 이럴 때는 말을 좀 안 하는 게 오히려 낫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 마음을 가라앉힌 다음에 다시 그런 화가 놓아진 상태에서 말을 한다거나, 내가 너무 이제 그게 정신이 팔려서 말을 한다고 생각하면, 아, 내가 여기에 또 마음이 확 끄달리고 있구나, 집착하고 있구나, 그러면 그것도 이제 알아차리면 거기서 약간 거리를 둔 다음에 다시 말한다거나, 그래서 말하기 전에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나 생각이나 마음 상태 이런 거를 체크하는 거. 그게 그런 걸 알아차리고 말을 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거는 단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계속 연습을 하고 하다 보면 말이 조금 더 신중해지고 그 말을 내가 과거에 해오던 습관대로 하는 그 말의 형태가 조금씩 제동이 걸리잖아요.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그렇게 해서 또 예전에 그냥 막 불쑥 내 생각대로 내 그 감정대로 그냥 말하던 거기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경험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때 말하기 전에 자기 생각을 알아차리고 자기 의도를 보고 난 다음에 말을 했을 때, 그러니까 말도 조금 더 과거와 다르게 되게 좀 신중하게 하게 되고, 그 내 마음이 좀 안정돼 있으니까 좀 더 상대를 배려하는 방식으로 말이 바뀔 수 있잖아요. 좀 더 이제 이 연기적인 관계를 생각하면서 조건을 생각하면서 말을 하게 되고, 이러면서 또 생기는 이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이게 이러니까 인간관계도 훨씬 좋아지고 과거에 자꾸 문제가 생겼던 것들이 없어지는구나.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또 그게 약간은 우리 마음에 이제 일종의 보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더 그렇게 하게 되는, 이것에 대해서 유익함을 알았으니까 더 이제 말을 좀 더 조심하게 되고 또 과거와 다른 방식으로 말을 하는 이런 거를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 전에 자기 의도, 어떤 선한 의도로 하는 건지 좀 뭔가 감정적인 의도로 하는 건지 이런 자기 마음의 생각 전에 자기 어떤 마음 상태를 좀 관찰하는 것, 이거를 좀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근데 저희가 의도한 대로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참 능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제가 느낀 것을 생각한 대로 말로 표현하는 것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오다 보니까 그쪽으로 아무래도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나름의 훈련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말로 조금 더 온화하게 혹은 좀 더 상대방의 입장에서 표현한다는 게 항상 좀 힘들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은 상대방한테 화를 낸 적이 있었었는데 제가 그 화를 왜 내는가를 돌이켜서 한번 살펴보았을 때 저는 그냥 힘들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건데 입 밖으로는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거 힘들다라고 말을 하는 거나 상대방한테 도와달라는 말을 하는 걸 때때로 화를 내면서 내 마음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구나. 이게 뭔가 내가 하고 싶은, 표현하고 싶은 마음과 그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말이 일치하지 않게 되는구나. 오히려 도움을 받지 못하거나 내가 힘들다라는 거를 알아달라는 표현을 상대방을 힘들게 하는 식으로 하게 될 때도 있구나라는 것도 좀 알게 된 적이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을 봤었을 때도 자기가 힘든 걸 이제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건데 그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한다거나 그 사람의 험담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힘들어요라는 말을 하게 된다거나 또 혹은 어떤 외로움 같은 것들을 화를 내거나 혹은 좀 서투른 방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오히려 사람들과 멀어지는 이런 경우들도 많이 보게 됐었는데요. 나의 의도에 맞게끔 말을 잘 다듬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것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바른 말일 텐데 이 말을 바르게 맞게 하는 것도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옳은 말이라고 해서 바른 말은 아니고 또 친절한 말이라고 해서 그게 또 바른 말은 아니고 이런 말을 하는 것에 있어서 이런 어려움들은 좀 어떻게 개발을 해나가면 좋을까요?
사실 우리가 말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도 많지만 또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해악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말에는 도끼, 이게 이제 막 도끼로 비유하기도 하고 잘못하면 이게 자기를 찢기도 하고 남을 찢기도 하고 그렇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이 되게 많은 것 때문에 그런 비유가 나온 건데, 그래서 사실 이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말처럼 쉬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기 전에 그 말에 자기 의도를 이해하고 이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선한 의도인지 또 정말 악의가 있는 건지 이런 거를 먼저 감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또 그런 걸 감지했다 하더라도 이게 시적절한 건지 아니면 아무리 좋은 말해도 적절한 때가 아니면은 또 그게 잘못하면 타인에게 또 불편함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마음을 알아차리는 그 힘이라든가 여기에서 이 상황을 적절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지혜라든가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해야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우리가 바른 말이 계에 들어가잖아요. 그 계가 완성되는 거를 우리가 수다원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은 그게 그런 말을 정말 이렇게 적절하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적절하게 하는 이것도 굉장히 많은 훈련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거는 내 말이 일단 그 말을 하기 전에 내 마음 상태가 화가 나 있거나 감정적으로 돼 있거나 이러면은 사실 그거는 적절하게 말이 나오기 어렵겠죠. 자기 감정을 표현하게 되고 자기가 의도하는 거를 표현하기보다는 그거를 아까 질문자가 말했듯이 다른 방식으로 화를 내서 표현한다거나 막 이렇게 상대를 공격함으로써 표현한다거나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자기가 말하기 전에 자기 마음을 일단 알아차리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고요. 자기 의도를 알아차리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지금 내가 여기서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건지, 내 감정에서 내가 화가 나서 상대에게 뭔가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건지, 아까 질문자 말대로 내가 이렇게 좀 해줬으면 하고 부탁하면, 만약에 내가 원하는 부탁을 하고 싶으면 그냥 내가 지금 좀 힘드니까 이런 거 좀 이렇게 해줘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걸 막 상대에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를 살피면서 어떻게 말을 하는 것이 상대에게 내가 원하는 바를 잘 전달할 수 있고 상대를 움직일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우리가 깊이 숙고하고 반조하고 사유하면서 그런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적절하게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 지혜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말을 이제 내가 의도한 대로 잘 전달하는 그런 능력도 생기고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이라는 게 우리가 항상 하면서 살아가고 항상 이게 이제 우리 인간관계에서는 필수 불가결한 거지만 이게 막상 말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설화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이 말을 잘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의 팔정도 중에 바른 말을 실천하는 그런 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말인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또 이제 숙고도 하고, 또 항상 내가 말하기 전에 자기 마음을 살피는 이런 연습을 병행하다 보면 점차 그런 능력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수님, 그럼 말을 할 때 저희가 자기 의도를 항상 먼저 알아차리라 이렇게 가르침을 받고는 하는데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자기 의도에만 너무 매몰이 되다 보니까 상대방의 조건에서는 적절하지 않은 타이밍인데도 나의 의도만 생각하고 말을 하게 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안 좋게도 그렇게 일어날 수 있지만 저는 요즘 들어서는 이 사람한테 사랑스러운 말이라거나 친절한 말이라거나 그게 거친 말일 경우도 있지만 거친 말은 거칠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말이 바른 말이 아니야라는 걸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친절한 말을 가장한 또 안 좋은 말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요즘은 조금 하게 됐었는데요. 보통 내가 이 사람한테 이 말을 했을 때 그게 다정한 말이나 아무리 사랑스러운 말이라고 해도 이 상대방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말을 듣게 됐을 때에는 나에게 애착을 좀 강하게 가질 것 같다. 그로 인해서 관계가 조금 더 세속적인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좀 그 말을 삼가고는 했는데 과거에는 이런 작용을 잘 몰라서 그냥 친절한 말, 좋은 말, 힘이 되는 말 같은 것들을 좀 습관적으로 하곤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무탈하게 흘러가지 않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하면서 친절한 말, 다정한 말이라고 해도 상대방의 조건과 나의 조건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한 채로 말을 하게 되면 오히려 상대방한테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좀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됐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항상 그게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요. 관계라고 하는 거는 내 마음의 문제가 있고요. 이제 내가 내 마음이 일단 청정하고 번뇌에 오염되지 않는 게 하나의 이제 그거죠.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말하기 전에 자기 마음을 알아차리는 과정, 의도를 알아차리는, 이거는 이제 내 마음을 선하게 만드는, 바르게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고, 내가 바르다고 해도 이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내가 이제 대상에게 내가 선한 마음으로, 올바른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고 한들, 관계라는 건 내 의도와 다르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내 의도를 받아들이는 그 사람의 또 입장은 내 말을 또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과의 조건이기 때문에 이게 시적절한 상황인지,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이 사람에게도 이익이 되고 또 그 사람도 그거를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건지, 또는 이 말을 그 사람이 이익이 될 뿐 아니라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지, 이런 것도 살펴야 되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또 본인의 몫이고, 또 이 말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고려. 이게 예를 들면 아까 질문자가 했더니 내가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상대가 내가 그런 내 태도 때문에 상대가 나한테 애착을 가지거나 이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사람의 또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하려 그러면 이건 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이렇게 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에 대한 나름대로 이제 경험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사실 그거는 좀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익혀지는 거지 바로 알기는 쉽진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할 때 이제 우리가 이 말이 그 사람에게 진짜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너무 내가 과하게 이렇게 뭔가 도와주는 게 그 사람이 스스로 일어서지 못하게 하고 나한테 의지하게 만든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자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엄밀하게 따지면 오히려 그 사람이 이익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우리가 살피고, 그 사람이 또 이게 내가 지금 이때가 적절한 때인지 아니면 내가 좀 과한 건지 이런 거를 살피는 거, 이런 것까지 이제 고려가 되면은 올바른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런 말은 이제 바른 말이라고 하지만 이게 실제 현실에서 구현되는 거는 상당히 많은 지혜와 어떤 조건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많이 기반이 돼야 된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또 인간관계 속에서 다양한 경험들, 그런 것들이 또 토대가 돼야 가능한 이지. 부처님 가르침은 되게 간단한 것 같지만 그걸 현실에서 구현하는 것이 사실은 쉽진 않거든요. 말은 뭐 바른 말 그러면 뭐 되게 단순하고 쉬운 말 같지만 그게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딱 정착되고 그래 말의 습관으로 이렇게 자리 잡는 데까지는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건 굉장히 관계라는 거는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상대하고 관계 속에서 이렇게 그 작용 반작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그런 문제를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부단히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다. 열심히 우리가 이런 바른 길을, 부처님 말씀하신 그런 바른 가이드를 기반으로 해서 꾸준히 노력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익혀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